저희 첫 숙소를 체크아웃을 했고요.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그래서 좀 늦게 저녁에 넘어갈 것 같아서. 어, 이것들 뭐야? 예술이야, 예술. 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곳곳에? <laughs> 진짜 뭘까? 어제 밤에 갔던 판테온이랑 트레비 밝을 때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보고 여섯 시 기차 타고 갈 거예요. 귀여운 상점 발견. 헉, 뭐야, 오너먼트야? 아, 귀엽다. 헉, 인형. 오, 미친 미친 미친. 우린 어떻게 찾아도 이런 데를 잘 찾니? 아, snowball도 있어. 아, 얘네 너무 귀여워. 얘네 한 마리 살까? 이십팔 점 구? 로마 snowball을 하나 사야 해요. 저 snowball도 모으거든요. 그러게. 근데 쟤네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을까? 아, 너무 귀엽잖아. 아, 색깔 너무 예뻐. 마음에 쏙 드는 걸 찾아버렸죠? 내가 본 관광 자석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또 데려간다. 로마. 너무 귀엽잖아요. 안 살 수가 없어. 네, 결국 전 인형을 샀고 이 아이는 접시를 샀어요. 제가 아까 눈독 들이던 접시, <laughs> 접시 보다가 한 삼, 한 삼 분 보니까 질려서 내려놨는데 다솔이가 샀고, 우리는 한국에서 왔지만 뉴욕에서 왔다고 하는 게 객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Where are you from? 이러면 oh, we're from Korea, but we're actually from New York 이러면 진짜 객관지야. 멋있어. 왜냐면 둘 다 약간 사람들이 좋아하는 도시니까. 오, 벌써 판테온에 왔고요. 어제 오길 잘한 거 아니야 우리? 낮에 보니까 멋있긴 한데 진짜 어제 밤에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거 줄 서서 들어간다. 아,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오늘 맞아? 오늘 삼십일 일이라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어쩌다 보니 장난감 샵만 가는 것 같지만 피노키오가 자전거를 타고 있어. <laughs> 너무 많으니까 귀엽다. 이 노래랑 되게 잘 어울려. 두둠칫. 중심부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중심부의 카페를 못 갔어요. 그래서 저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밖에 앉자. 날씨가 오늘 너무 좋으니까.
초코, 초코 크루아상.
암튼 빵, 암튼 커피, 암, 암튼 초코 커스터드 들어간 뭐.
암튼 초코 들어간 크루아상. 암튼 라떼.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띵띵 띵띵하지? 모르겠지만 먹어볼까요? 음, 맛있다. 맛있네. 둘러보고 내려가면 네 시. 좀 돌다가 뭐 쇼핑 더 돌고 가도 돼요. 진짜 이탈리아 담배 너무 많이 펴요. 진짜. 간접 흡연 진짜 오지고요.
이 차 시도. 아, 높아 진짜 근데. 높아, 은근 높아.
올라 올라. 어 됐. 아 됐다. 뒤로 해. 뒤로 하는 게 편해.
이렇게 해서 여기 뒤로 돌아오.
아니 아니야. 뒤로 이렇게 해갖고 어 그게 편해. 어. 진짜 높게 어 팔 힘으로. 그렇지.
아니야, 나 아, 여기 계단 같은 게 있네. 여기서
진짜 못해. 진짜 안 돼? 아 내가 해줄게.
한국은 방금 새해를 맞이했답니다. 여기 석양이 보인답니다. 여기는 스페인 계단 위인데 이쪽이 더 핫플인, 여기가 진짜 좀 훨씬 훨씬 나. 여기로 올라오세요. 저 앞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말 멈춰.
나설 나를 shut up하게 만든. 어쨌든 우리 근데 석양 보려고 온 거 확실히 이제 성공은 했다.
어 맞아.
여기 위에 있다가 이제 내려왔어요. 여기가 Spanish Stairs. Hi hi. 와, 사람 미쳤다. 계속 잊고 있지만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이라는 일이라는 사실이죠. 트리도 있고 여기는 도자기랑 접시 가게입니다. 이건 약간 근데 브랜드인가? 색깔 핑크색 예뻐.
난 보라색이나 초록색?
그랑
그러면 색깔을 사진 찍어줘.
피스타치오 리코타랑 fior di latte랑 wild berry. 여기 진짜 역대급의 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근데 그냥 피스타치오는 먹어봤는데 피스타치오 리코타는 처음
리코타. 그러니까 이게 마스카포네처럼 피스타치오랑 리코타.
맛있다. 짭짤하고 고소해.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구나.
고소하고 부드럽고.
제 기준 여기가 일 위입니다. 오늘 지금 세 번째 젤라또인데,
근데 베리도 여기가 제일 씹혀.
그러니까 여기 약간 wild berry 들어있는 것 같고, 아, 이 피스타치오가 진짜 미친놈인데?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양 진짜 많아. 진짜 맛있었다. 저 피스타치오 리코타. 우와, 걷다 보니 트리가 나왔어요. 버스 타야 되는데. <laughs> 트리 예쁘다. 진짜 짱 크다. 여기 좀 크, 이게 메인, 약간 메인 거리인가? 피렌체로 넘어갑니다.
아, 담배 냄새.
피곤합니다. 여기서 담배 냄새만 주구장창 맡고 갑니다. 좋다. 우여곡절 끝에 왔습니다. 아, 아. 이 남자들은 믿으면 안 돼. 일 인분이라 해서 두 개 시켰거든요. Thank you. 그래서 까지.
어. 어? 가져갔어. <laughs> 이 뇌정지 순간, 뇌정지 moment. 갑자기 피자 가져갔고요. 아마 잘라주나 해. 지금 더 잘라준다.
아, 혼자서 이렇게 잘라 먹는 거야, 원래 그럼?
쉐어한다 해서. 아, 그런가요? 이제 잘라서 주... 와, 이거 혼자 먹는 거야, 리얼로 그럼. <laughs> 얘네들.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우리 배고파.
우와. 아니, 배고파서 그래? 아, 근데 진짜 막 나온 피자 느낌이다. 도우도 진짜 맛있다. 우회전, 아, 좌회전 했어요. 신기하다. 좋다, 트램. 되게 쾌적해.
와, 쟤네 난리 났다.
어, 밖에.
소리 지르고 난리 났구만.
밖에 아저씨 있고.
얘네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너무 웃기네.
와. 짠.
이렇게 입어야 될 것 같아.
저도 브이로그 찍고 있다. 오늘 피렌체 일 차. 지금 겁나 늦잠을 자서 지금 두 시고요. 피렌체가 로마랑 확실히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단 시내 나가서 두오모 성당 쪽에 갔다가 이것저것 하고 올 겁니다. 오늘 일단은 지금 빨리 늦었으니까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고요.
하나, 둘, 셋.
매일매일 걸으니까 다리가 엄청 붓는 듯. 일단 오늘은 헤어밴드도 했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음. 아! 아! 아픈 소리. 아니야? 잠깐만.
몰라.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생긴 게 똑같이 두 개나 있다고? 맞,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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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깜빡 속을 뻔했다. <laughs> 근데 우리 진짜 너무 무지한 거 아니야? 헉, 저기 있다. 와, 그치. 야, 우리 너무 허접한 돔이랑 착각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예쁘다.
어? 아까 거기네.
이걸 보고 이탈리아를 했다고요. 아, 이 첼로 영상 진짜 미쳐버렸지?
하고 있음.
네, 그리고 아, 잘 찍혔어.
호루루루루. 호루 한번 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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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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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laughs> 와, 대박.
돌아.
어, 완벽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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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laughs>
이렇게야.
어, 잘 찍었어. 잠깐만.
전혀 같은 프레임에 담기지 않아.
너무 가깝고 너무 커. 그럼 좀 더 가러 가보자.
그냥 저 쬐끄만 것도 있고 앞에 것도 있네.
이야. 아, 맛있겠다. 이것 봐, 다솔아. 티라미수. Thank you. 우와, 드디어 카놀리. 와, 미쳤다. 디저트. 여기 우리가 본 디저트 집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지 않아?
크림이 좀 덜 리코타 치즈 맛 나. 맛있지? 응.
보자. 뭐야, 꼬독해.
음, 맛있어.
맛있어.
나의 카날리 experience를.
그때 언니 메이슨이랑 먹은 거 아니야?
맞아. 여기입니다. 여기가 딱 아까 그 첼로 그거 있던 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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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역시 터가, 터가 <laughs> 좋은가 봐요. 제가 아까 걔 호러, 호러였던 비둘기. Oh my. <laughs> 겁나 잘 먹어.
얘가 자꾸 쫓아갖고
Oh my God. 왠지 모르겠는데 피렌체에 정말 할 게 많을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이만큼이 총 왔다 갔다 왕복 한 삼십 분?
끝에서 끝까지?
어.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그냥 하루 이틀이면 다 볼 것 같아요. 어제 <laughs> 기차표를 끊었거든요? 돌아가는 거를. 그래서 아침 거를 끊었는데 아침 거 끊길 잘한 것 같아. 여기 할 거가 없고. 예쁜 거 발견했다. 스노우볼. 역시 돈을 써야 재밌지. 이게 이탈리아판 인생 네컷이에요, 여러분. 근데 뭐 잘 나와.
흑백이지?
어, 흑백이라 뭔가 귀엽게 나올 것 같아서. 겁나 협소하고요. 진짜 좁아요.
안 됐어.
뭐 넣고 찍어?
제발. Green light, go for it.
눌러야 되나 우리가? 왜 소, 소리도 안 나고 나오냐고. 어때?
일단 나와.
아 진짜 얘네 너무 오래 걸려. 어때? 나 눈 감았어 둘 다. 감성은 알겠거든요? 근데 여기 좀 나 그거 볼래.
쉽지 않네.
어.
아우, 축축해.
어, 저 물이 이게 무슨 저 물 현상을 하나 봐. 이거 참 어렵다, 쉽지 않다.
진짜 다비드가 있네.
이게 이게 다비드였다? 에? 진짜로? 다 실내에 있는 줄 알았는데 다비드? 얘는 얘는 뭐야? 다 뭐 이렇게 많아? 아니 맞아? 맞네? 오, 뒤에 라이팅이랑 같이 하네. 옮겨놨나 봐 밖으로.
어.
아니 이거 진짜 뭐야? 다비드 맞아? 사람들이 다 찍고 있긴 해. 근데 다들 우리처럼 눈치 게임으로 찍고 있는 건지. 난 분명 다비드가 실내에 있었던 것 같단 말이지. 몰라. 밥이나 먹으러 가자. 네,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사람이 많아. 매운 거. 역시 저희에게 삼 일이 한계였어요. 삼 일.
아, 역시.
음,
Prossima fermata.
피렌체 마지막, 거의 마지막 날이에요. 왜냐면 내일 아침 일찍 가니까. 그래서 오늘은 피렌체 유명한 스테이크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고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가 좋아하는 향수 브랜드인데 그게 여기 지역명이더라고요. 생각해보니. 여기에 분점이 있어서 가서 향수 구경도 하고. 어제 저희가 의문을 품었던 그 다비드상 있잖아요. 진짜는 아닌 듯. 그러니까 역시 오리지널은 맞아. 여기 아카데미 갤러리에 있고. 산타 마리아 노벨라 여기에요. 제가 산마노에 친칸타라는 향을 엄청 오래전부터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싸긴 싸더라고요. 백이십 유로밖에 안 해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약간 박물관처럼 돼 있네. <gasps> 너무 예쁘다. 헤헤헤. 와, 장만초. 친칸타만 오십 밀리리터가 안 된대서 서울을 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카드를 주면 저기서 픽업을 합니다. 팔십 유로. 싸다 진짜. Grazie. Grazie. 여러분, 저 향수 샀어요. 오랜만에. 나 오랜만에 향수 샀다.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리고요. 일단 이제 스테이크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티본 스테이크 유명하대요. 왠지는 모르겠어. 다들 유명하다고는 하는데 유명한 거 맞아? 여기입니다. 우리가 갈 곳. 아늑한 분위기. 스테이크하고 야채, 야채, 야채 필요해. 맛있겠다. 요건 이제 이거 주네. 발사믹이랑 올리브.
근데
올리브유를 더 뿌리고 후추를 소금이랑. 음.
그냥 팡콘토마테 같은 거.
음. 맛있어. 후추랑 소금을 뿌린 감자 나온다. Thank you. <gasps> 이야, 미쳤다, 색깔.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어, 뭐야.
오, 이거 그냥 생고기 있잖아, 가운데.
뭐가 생고기야. 여기 다 익었잖아.
<laughs> 생고기네. 아, 고기 너무 오랜만이야. 많이 익은. 음, 음, 맛있다. 부드럽다.
음.
맛있다. 근데 이 한 조각도 이렇게 잘라서 몇, 몇 입을 먹는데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지?
다 먹어야 돼.
샐러드 올리브 오일 뿌릴까? 원래 샐러드는 엄청 신선한 야채 솔트만 뿌려 먹는 거래.
음.
솔트 어쩌고 해서 따온 거래, 샐러드라는 어원이.
아?
솔 익은 거 싫으면 나 줘. 아, 내가 얇은 거 먹을게 그럼. 아, 이렇게 익었다. 아, 이 정도는 갈 수 가능. 근데 이것도 자르면 안에는 아직도 멀었다. 이거 진짜 뉴욕에서 먹었을 거 상상하면요 여러분, tip tax 없이 한 백 불 나왔을 거고 tax 팁하면 진짜 백이십, 백삼십 나왔을 거예요.
백이십 불 나왔을 것 같아.
배가 너무 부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빨리 열심히 걸어서 전망대로 갈 겁니다. 가서 멀리서 두오모랑 보고 돌아와서 젤라또를 먹을 거예요. 오늘 젤라또 무슨 맛 먹지? 갑자기 신나. <laughs> 어제 우리를 낚아버렸던 저 짝퉁 다비드. 어제 낚인 내 자신이 너무 아니야, 몇 번 부인했어. 애초에 레플리카라고 뜨면 <laughs> 짜증나. 아, 니 뭔데? 니 뭔데 진짜 어이없네.
너 못해?
진짜 어이없네. 세 개나 입고 난리람.
저기로 다리를 건너서 전망대로. 우와. 단백질을 먹었더니 저희 체력이 아주 좋아요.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 오르막
그런 거 치고 많이 하고.
안 힘들다는 말 취소. 아, 아 너무 힘들어. 나는 여기 이제 번데기랑 소라 팔고 여기 식혜랑 이런 거 팔고 이래야 되는데. 멀다 멀어.
사람 진짜.
보여? 어딨니? 어딨니? 보여? 그거야? 이거야?
어, 요거야, 요거.
이거?
어.
<laughs> 사람이 많고 어두워요. 사람 완전 많아. 어, 여기 예뻐. 야, 이거 진짜 카메라 짱 예뻐. 정말 어둡긴 하다. 안 나와, 얼굴은. 이제 전망대에서 다 봤고 젤라또 먹으러 갑니다. 젤라또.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행복해 보이지만 이제 당장 다음 주 월요일에 개강이랍니다. 이게 실화인가요? 방학이 진짜 삼 주도 안 됐어서 이 날씨에 밤거리를 걷는 게 너무 행복하다가 문득 개강 생각을 하니 현타가 오네 진짜. 뉴욕 가면 또 춥겠지? 엄청 춥겠지? 이제? 어쨌든 네. 있을 때 즐기고 현실 복귀 곧 하겠습니다. 왕 휘핑을 이렇게 해주시네. 음, 이게 독특한 맛이 많은 것 같아서. 칸티나 델 젤라또.
이거는 두 번째 리조인데 얘는 흑미예요.
음, 오, 오, 새콤해. 리조인데 흑미.
음. 근데 그, 그, 그 리조 맛은 아니야.
어, 나 요, 요거, 나 fig 먹었는데? 나 방금 먹은 거는 요 리코타. 와, 리코타 맛있어. 이게 흑미.
호두 맛 나지? 리코타.
음. 어떻게 우리 금단현상 생기는 거 아니야? 뉴욕 가면? 오늘도 성공. 제 다리를 건널 거예요. 여기는 멀리서 봐야 예쁜 게 맞았네. 우리 멀리서 보길 잘했다. 어, 근데 무슨 다리 같지가 않고 그냥 골목길 같아. 맞아?
어, 우리 건 건넌 거야.
어, 그러네. 이번 여행 브랜디만가? 갑자기 브랜디 길 가다가 브랜디? 브랜디는 못 참지. 브랜디.
플로렌스라고도 써져 있어.
오, 귀엽다. 어, 저런 거 귀엽다. 브랜디 거의 역마살 아니야? 브랜디만 왔다리가. Hey Siri. 제가 이런 식으로 플리를 만듭니다. 숙소 가서 먹을 걸 사가야겠어. 아, 맛있겠다. 페스츄. 야, 개맛있겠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낫지? 이런 거?
어.
이야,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백도, 백을 어떻게 안 줄 수가 있지?
그냥 이렇게 들고 가는 거지.
너무 불편하잖아. 하드락 갔다가 끝인가 이제? 어, 여기네? 하드락 카페. 뉴욕에서만 안 가는. 역시 플로렌스라고 써있어요. 피렌 미국 거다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실화냐고. 이거 실화냐고. 아니 이거 지금 왜 이렇게 놓은 거야? N 아 말을 말자. 짠, 맛있겠다.